요즘처럼 지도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절실히 느꼈던 때가 있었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곤 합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됐든 혹은 어느 조직의 그런 조, 지도자가 됐든지 간에 혹은 작은 모임의 장이 되었던 그 머리 역할의 중요함에 대해서 우리 모두는 잘 압니다. 지도자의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그 역량이 구성원에 미치는 영향력은 매우 크고, 그래서 어떤 지도자인지에 따라서 조직의 방향이나 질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지도자의 영향력은 사회든 혹은 교회든 가정이라 할지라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도자로서의 그 역할에는 사람이 가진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능력과 재능뿐만 아니라 혹은 도덕적인 아주 훌륭한 그런 인격이나 성품을 가졌을지라도 사람이라고 하는 이 존재 때문에 한계가 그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불완전할지라도 좋은 지도자를 만나서 지도를 받고 좋은 사람을 만나서 그런 사람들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에 아주 매우 중요한, 너무 중요한 일이기도 하고 행운이라 그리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듯 좋은 사람, 좋은 지도자도 인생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데, 만일 좋은 사람 혹은 좋은 지도자 그 이상의 존재를 만날 수 있다면 그런 인생에는 행운이라고 하는 말로도 부족할 겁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가 누구인지를 알고 있고 이미 만난 사람들이죠. 그분은 우리는 영적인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토록 인생의 중요한 분이라고 여겨야 되는 분명한 이유가 있지요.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의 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다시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칠 절입니다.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유일한 구원자다 그리 말씀합니다. 세상의 죄와 악으로부터 건져내어 주신 분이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한계에서 오는 모든 허물과 실수와 부족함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품으시고 또한 불쌍히 여겨주신 그런 분, 그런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우리는 가족도, 피를 나누는 가족도 때로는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결국은 막 원수 맺음까지 가는 경우들도 참 허다합니다. 피를 나눈 자식과 부모 사이다 그래. 뭐 부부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뭐 누구의 잘못이든 혹은 누구의 잘못이 아니든지 간에 어떻든지 간에 우리의 부족함 때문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나의 부족함 때문이란 말이지요. 그래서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지 간에 때로는 다툼을 일으키기도 하고 미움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그런 원수 맺는 불씨가 되기도 한다는 거죠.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은 이 사람의 관계의 이유를 타인, 상대방에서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지에 따라서 그 관계성을 결정한다는 거지요. 유익을 얻지 못한다고 생각되면은 그런 관계를 지속하, 지속시켜가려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의 허물이나 실수에 대해서는 우리는 너그럽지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오늘 우리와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성품인 사랑과 긍휼과 용서와 자비와 인내와 용납 뭐 등등의 우리가 꿈도 못 꾸는 그런 아름다운 성품들, 사람들이 전혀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완전함들을 다 가지신 분이라는 거죠. 만일 이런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가르침을 받고 교훈을 얻고 지도를 받으며 인생의 동반자가 된다면 그런 인생은 어떻게 될까? 그런 인생은 어떨까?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게 저는 인생의 큰 행운이라고 늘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만난 게 행운입니까? 행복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비록 우리가 사람이 실수하고 우리의 뭔가 선택의 그런 결함들이 우리에겐 늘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을 선택한 것만큼은 절대 결함이 아닙니다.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탁월한 선택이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하죠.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이다. 그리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미 우리에게 유익한 인생을 살도록 가르침을 주고 있고 사람이 마땅히 가야 할 그 길을 인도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과거 어느 날에 그리하고 그리고 그쳤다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과거 어느 시점부터 내가 주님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주님이 나를 선택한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아니 그 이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고 있고 인도해 가고 있다는 거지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 하나님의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사람의 인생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름의 인생을 사는 사람, 바로 여러분입니다. 오늘 우리란 말이지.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고자 할 때 인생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것은 그 하나님의 가르침의 목적이 하나님께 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유익, 우리의 유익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데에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지요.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어떻게든지 하나님 붙들고 살고 싶은 겁니다. 그걸 늘 평생 경험하고 사니까요. 자기를 희생하면서 타인의 유익을 위해 살려고 하는 사람은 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모든 설계와 모든 계획과 뜻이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을 위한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 모든 가르침과 교훈과 훈계와 징계마저도 오늘 우리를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의 죽음마저도 우리의 유익함을 위해서 하나님이 설계해 가신다는 겁니다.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를 가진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모든 능력을 우리를 인도하는 데 사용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런 분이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지도하고 인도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에 충분히 응답하고 하나님이 바라는 삶을 살고 있는가? 물론 부족합니다. 뭐 얼마나 완벽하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 살겠습니까? 날마다 날마다 부족한 투성이지요. 여전히 끊어내지 못한 것들이 많고 우리 마음 안에 욕심과 욕망, 탐욕들이 많고 알면서도 거부하고 순종해야만 알면서도 우리는 늘 곁길로 가고 반대길로 가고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요. 오늘 윗사님 기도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잖아요. 그게 하나님이시잖아요. 뻔히 알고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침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를 따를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그런 인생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오늘 본문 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보죠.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았을 것이며. 아멘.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른다면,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한다면 평강이 강물처럼 흐르게 될 것이고, 좋은 일, 의로운 일이라는 것은, 공의라고 하는 것은 좋은 일이에요. 우리 인생의 좋은 일들이 파도처럼 몰려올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신가요? 네. 우리 인생의 평강을 누리는 삶의 비결, 좋은 일로 인해서 우리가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비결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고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순종할 때라는 겁니다. 이, 이것이 오늘 우리 삶을 살아가는 지혜가 되고 비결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노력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를 늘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수없이 깨닫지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붙들려는 것보다는 내 방법대로, 내 고집대로 하려고 하는 경향이 참 많아요. 수없는 실패와 넘어짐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가르침보다는 자기의 지식을 더 믿고 신뢰하려 경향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있습니다. 길을 잃고 막막한 그런 삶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끄심보다는 세상이나 아니면 사람이나 아니면 또 다른 그 어떤 방법을 통해서 살아가려고 하면서도 늘 방황하고 늘 잘못된 길을 선택하는 그런 오늘 우리의 부족한 모습들이 늘 발견된단 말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삶의 평강을 바라고 성공적인 인생을 꿈꾸고 삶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낀다면 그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이것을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생의 안내자로 삼는 것, 하나님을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에 그 이끌으심 앞에 우리가 억지로 따라가는 것보다는 우리가 즐거이 기쁨으로 따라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을 평강을 누리는 방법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각은 항상 누구를 향해 있다 했습니까? 우리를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일, 좋은 일을 허락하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오늘 설명절을 맞아서 만나는 우리 여러분의 가족과 일가 친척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 중에는 하나님의 가정도 있겠지만 또 아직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는 가정도 있잖아요. 또 신실하게 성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가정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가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차이점을 여러분 아십니까? 그 차이점을 혹시 발견하셨습니까? 우리가 확신 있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따르는 가정에는 평강의 복이, 감사를 고백할 일들이 참 많다는 겁니다. 물론 때로는 힘들고 견디기 힘든 그런 순간도 다 있지요. 왜 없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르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가정을 좋은 길로 인도해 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근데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그게 오늘 본문 십구 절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었어요. 한번 같이 볼까요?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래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당시, 오늘 이 성경을 쓰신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라면은 그들의 후손에게도 임하는 은총이 있었을 것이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당시 가정의 가장 큰 축복은 자녀가 번성하는 것이었습니다. 낳고 또 낳고 낳는 그런 자녀의 번성이 이 당시에는 가장 큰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만큼 더 큰 축복은 또한 모든 가정이 신앙의 대를 이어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가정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들로 세워져 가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 그렇게 그런 시대였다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지금 우리에게는 우리의 가정 공동체도 하나님의 가르침과 인도를 따를 때 우리의 자녀뿐만 아니라 부부에게도 부모에게도 우리 모든 가족 구성원에게도 평강과 선한 복이 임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약속한 말씀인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교훈 삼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평생 우리 부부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따르는 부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부모들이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붙잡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 가정이 왜 오늘 말씀처럼 평강이 물처럼 좋은 일이 바다처럼 넘치는 그런 내가 쭉 평생 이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지금 결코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평생 그렇게 평강과 좋은 일이 넘치는 그런 하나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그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사와 기쁨으로 따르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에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여러분이 마땅히 가야 할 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따르며 경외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함께하는 모든 가족도 하나님 앞에 세움을 받아가도록 그리해 하나님 앞에 붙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먼저 믿는 오늘 우리가, 먼저 그 은혜를 깨닫는 우리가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고 여러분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라야 합니다. 오늘 저와 그리고 여러분이 믿음의 불씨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은혜의 길을 열어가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든 말씀의 순종의 시작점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오늘 여러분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 약속했던 모든 약속을 다 이루어 가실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는 네가 나의 명령에 순종하였더라면 이라고 하는 안타까움을 표현하셨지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오늘 우리에게는 네가 나의 명령을 따랐기 때문에, 네가 나의 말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라고 하는 그런 우리에게 축복의 말씀으로 주셔서 우리의 기쁨과 만족의 말씀이 우리를 향해 표현되어지는 복된 은혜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평강이 강처럼 흐르고 마땅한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선한 손길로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일이 넘치는 또 이천이십사 년이 되시기를, 또 평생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